KeyPoint 열일곱 번째, 보험대리점 등록요건 및 영업보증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험대리점도 등록을 해야 됩니다. 보험설계사와 마찬가지로 금융위원회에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근데 이 업무 자체도 생명보험협회에 위탁을 해서 생명보험협회가 등록 업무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연수과정은 등록교육 이수, 그 다음에 자, 생명보험협회에서 실시하는 것은 보험설계사 시험이고요. 보험대리점 시험은 연수원입니다. 보험연수원에서 실시하는, 자, 요게 이제 시험 문제 한 번씩 나오네요. 자, 등록교육 이수와 시험 합격의 순서와 상관없이 하나의 요건 충족 후에 일 년, 얘는 보험설계사하고 동일합니다. 근데 등록자, 자, 경력 등록자인 경우에는 등록 신청일로부터 사 년 이내에 이 년 이상의 경력, 설계사보다는 더 강화가 됐죠. 그리고 등록 신청의 유효기간은 연수과정 교육 이수 후 이 년, 얘가 다른 겁니다. 자, 다른 거를 여러분께서 기억을 해 두셔야 어, 시험 문제 푸실 수가 있겠죠. 이런 것도 시험 문제 나오죠. 보험 대리점이 되지 못하는 자가 있습니다. 보험 설계사가 되지 못하는 자, 이미 보험 설계사 또는 보험중개사로 등록된 자, 다른 보험회사 임직원은 보험 대리점이 될 수가 없습니다. 보험 대리점의 영업보증금 보겠습니다. 설계사는 영업보증금 없죠. 예, 보험 대리점과 중개사는 있습니다. 보험 대리점은 일억 원입니다. 일억 원. 일억 원인데 개인 보험 대리점은 일억 원, 법인 보험 대리점은 삼억 원, 일억, 삼억 다릅니다. 중개사도 영업보증금을 예탁을 해야 하는데, 자, 보험 대리점은 보험회사에다가 예탁을 합니다. 보험중개사는 감독원에 등록 신청하고, 예, 영업보증금도 감독원에, 금융감독원에 예탁을 해야 합니다. 자, 또 하나 우리 유의해야 될 거는 금융기관 보험대리점, 방카슈랑스. 금융기관 보험대리점은 워낙 신용도가 높으니까 예탁 의무 면제를 받고 있습니다. 영업보증금 예탁 안 해도 된다, 이거겠죠. 함정을 찾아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명보험 대리점을 신규로 등록하고자 하는 개인은 생명보험협회에서 실시하는 대리점 자격시험이 아니라 보험연수원에서 실시하는 이라고 해야 맞죠. 두 번째, 법인보험 대리점은 일억 원이 아니라 삼억 원이었죠. 마지막, 보험중개사는 일정 금액의 영업보증금을 보험협회에 예탁하는 것이 아니었죠. 예, 금융감독원에 예탁을 해야 합니다.